먼저 아널드 슈워제네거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널드는 19살에 첫 보디빌딩 대회에서 우승한 후 미스터 유니버스 타이틀을 5번, 미스터 올림피아 타이틀을 7번이나 획득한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항상 자신감에 차 있었는데요. 그 자신감은 바로 명확한 비전에서 나왔다고 해요. 내 비전은 이길 수 있다였다라고 말하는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줍니다. 그는 단순히 경쟁하러 나간 것이 아니라 이기러 나갔다고 하죠. 이런 마인드셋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작은 장애물에 쉽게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은 데릭 시버스의 이야기입니다. 데릭은 CD베이비라는 온라인 음반 스토어를 창업해 성공한 인물인데요. 그는 성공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닌 세 번째 떠오르는 것이 진짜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자동적으로 떠올리는 생각보다 좀 더 깊이 생각해보라는 의미인데요. 이런 사고방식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트 뮬렌웨그는 워드프레스의 창립자이자 오토매틱의 CEO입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대안을 찾는 것을 중요시하며 모든 손님을 환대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맞닥뜨리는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글을 잘 쓰는 사람이 미래를 얻는다는 그의 말은 디지털 시대에 더욱 중요해진 글쓰기의 중요성을 잘 설명해줍니다. 토니 로빈스는 세계적인 성과 향상 코치로 그는 우리의 의문을 질문으로 바꾸라고 조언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의 수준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부정적인 의문을 긍정적인 질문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우리가 내면의 긍정적인 감정을 깨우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는 호흡하며 걷기, 감사하기, 그리고 성공을 위한 꿈에 집중하기인데요. 이 방법들은 우리의 일상에 쉽게 적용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시 네이스탯은 자전거 전용 도로에 관한 단편 영화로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는 그의 분노를 창의적으로 표현한 결과물입니다. 케이시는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싫어하는 일을 빨리 해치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어떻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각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다양한 도구와 방법을 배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